예, 오늘 우리는 예레미야 42장을 본문으로 하여서 그 몇 달 동안 우리 몇 주간 예레미야 본문으로 큐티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중에서 한 구절을 통해 우리가 가야 할 길과 해야 할 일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오늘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사실 큐티 설교를 제가 몇 달, 몇 년 동안 진행을 했지만은 사실 기존의 설교 차별을 두지 못했다는 생각이 계속 들었습니다. 그냥 지나가는 본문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기존의 관습대로 설교를 했는데, 지난달 할 때는 그래도 우리가 좀 말씀 본문에서 좀 묵상하고 또 적용해야 될 만한 것들을 찾아 마지막에 말미에 조금 우리가 묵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는 우리가 이 시간이 단순히 일방적으로 선포되는 설교의 말씀이 아니라 이 본문 가운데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시며 또한 이 본문에 나타난 이스라엘 백성 혹은 청자들이 나와는 어떤 관계고 나는 그곳에 어떤 모습인가를 좀 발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조금 더 이 시간은 여러분들께서 저의 목소리를 그냥 일방적으로 듣는 게 아니라 이 말씀 가운데서 적극적으로 나와 하나님의 관계를 찾으며 내 속을 발견하는, 그래서 내가 어떤 결단이 이 시간 일어나야 할런지를 좀 적극적으로 찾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사실 큐티 이런 설교의 목적은요, 정말 개개인의 변화를 일으키기 위한 것이거든요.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만남으로써. 전통적으로 우리가 나누는 설교도 은혜가 있고 나름의 기쁨이 있지만은 우리가 분명히 큐티 설교, 더 나아가서 개인적인 큐티를 통해서 우리가 만나는 하나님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매일같이 어떤 습관적으로 지켜 행하는 일들이 있으신가요? 예, 아마 각자 있으신 것 같아요. 저도 하려다 계속 실패하는데 운동도 해야겠고, 몸도 챙기는 음식도 먹어야겠고, 해야 되는데 참 쉽지 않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같이 하는 거 아니에요? 같이 서로 격려해주고 확인해주고 하고 있음을 서로 하면서 잘합시다. 우리 같이 힘내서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도 잘 못하는 저의 모습을 참 봅니다. 반성을 많이 합니다. 근데 이제 저는 또 목회자로서 여러분들에게 또 해야 할 말이 있는 거예요. 말씀을 읽으셔야 돼요. 큐티를 통해서 또는 큐티가 아니더라도 말씀 묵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매일마다 하나님을 만나야만 합니다. 여러분들이 건강을 위해서 음식을 잘 챙겨 먹고 건강을 위해서 운동하는 것, 그리고 뭐 어떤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미래의 꿈을 위해서 열심히 또 공부하거나 자신의 꿈을 위해서 준비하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매일의 노력이 쌓여서 결과물을 만들거든요. 우리 도현이도 얼마나 오랫동안 운동하면서 자신을 단련해 왔어요. 정말 힘들었을 거예요. 저도 사실은 우리 주변에서 그런 친구들이 없기 전까지는 몰랐는데 있고 나니까 뭐 보름이도 그랬고 우리 도현이도 그렇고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눕고 싶고 쉬고 싶지만은 계속 매일같이 연습해야 되고 해야 할 양이 있더라고요. 그게 자신을 만들어낸다는 걸 알기 때문에 지금 힘들더라도 노력하는 줄 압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그렇게 정신과 또는 몸을 위해서 일정한 습관을 또는 시간을 들여서 한다라면은 여러분들의 영혼을 위해서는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의 영혼을 위해서는 지금 삶의 순간순간 어떠한 습관을 가지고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또한 죽음 이후의 시간에서는 어떻게 예비하고 계신가요? 말씀을 읽는 것, 그리고 묵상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 앞에 홀로 나아가는 것, 그러한 습관과 시간은 우리의 영혼과 그 이후의 시간을 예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밑거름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여러분들 그냥 일방적으로 목사님이 위에 서서 떠드는 설교의 시간으로 받는 게 아니라, 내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은 무엇이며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발견되는 나의 모습은 무엇이고 그 가운데 하나님은 어떠한 태도로 나를 만나주고 계신가를 좀 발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이해를 위해서 약간의 배경 지식이 필요합니다. 현재 이 우리가 본문을 읽고 있는 이스라엘의 상태는 실질적으로는 바빌로니아, 개역개정선 바벨론이라는 나라의 실질적인 통치 아래에 있었던 상태였어요. 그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이스라엘의 총독을 파견해서 관리를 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총독과 파견된 군인들을 이스라엘의 한 무리들이 습격하여서 죽입니다. 그게 41장 예레미야에 나옵니다. 근데 동시에 또한 바벨론의 우호적이었던 무리들도 그 가운데 있었는데 이 상황을 두고 당시 최대 강대국이었던 바벨론에서 파견된 총독이 죽은 이 사건을 두고 굉장히 두려움에 떨기 시작을 해요. 아, 이 사건으로 우리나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내 목숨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그 두려움에 휩싸이면서 바로 오늘 본문이 이 42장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어때요, 여러분들? 42장을 시작하면서 모든 군지휘관과 유명 인사들과 가장 낮은 사람도 높은 사람이 이르기까지 온 백성이 모여서 예레미야에게, 예언자 예레미야에게 간구합니다. 뭐라고 간구해요? 하나님께 기도 좀 해달라고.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타개해야 할런지 그 지혜를 달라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구한다고 예레미야 앞에 다 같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사실은 우리는요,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이러한 간절함을 가지고 나왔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실은 숨겨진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오늘 본문 2절과 3절을 다시 한번 보면은 예레미야 예언자 예레미야에게 간구하였다. 예언자님께서 부디 우리의 간구를 받아주시고 여기에 남아서 우리 모두를 위하여 예언자님의 하나님이신 주님께 기도를 드려주십시오. 예언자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많은 사람 가운데서 이제는 우리만 겨우 남아있을 뿐입니다. 그러니 예언자의 하나님이신 주님께서 우리가 가야 할 길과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도록 해주십시오 라고 간구합니다. 이 장면만 딱 떼놓고 보면은 너무 막 말도 멋있고 오늘 말씀의 제목도 붙였지만은 막 결의가 차 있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헌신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려는 신실한 모습으로 느껴질 수도 있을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사실 저는 이 말씀과 그 이후 사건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이렇게 저는 판단했습니다. 뭡니까? 문제는 가져오지만 해결은 내 마음대로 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들은 삶에 닥친 큰 문제 앞에서 자신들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의 예언자를 찾아서 대신 기도를 부탁해요. 그리고 우리가 가야 할 길과 해야 할 일을 알려달라고 말합니다. 응답을 들으면 지금 당장이라도 그대로 행할 것처럼 막 결단의 준비가 된 것 같아요. 당장이라도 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예레미야에게도 계속 반복적으로 말해요. 뭐라고 말합니까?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가 그대로 행동하겠습니다. 저희가 맹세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좋든지 나쁘든지 간에 순종하겠다라고, 순종하면 복받는 거 아니까 저희는 그렇게 할 것입니다라고 아주 결단에 차는 말을 해요. 그리고 이제 열흘이 지나서 주님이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시죠. 결론은 뭐예요? 바벨론 왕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내가 세운 왕이다. 너희들이 지금 보기엔 너희들을 핍박하고 너희들의 나라를 무너뜨리고 총독을 파견해서 너희를 식민지 심은 나라지만은 결국 그 왕도 내 손 아래 있다. 내가 세운 왕이다. 두려워하지 말고 너희들은 지금 이 땅에서 그대로 머물러 살아라 라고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세요. 너희들이 이 땅에서 뽑히지 않을 것이다. 도리어 심겨서서 마침내 고향 땅으로 다른 사람들도 떠나간 너희들의 동족도 다 돌아올 것이다 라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면서 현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주시고 먼 미래에 대한 예언까지 해주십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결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열흘을 기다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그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냐면은 이미 그들은 자신들만의 탈출구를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것에 따라 움직일 계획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이집트로 내려가서 살 길을 찾아보겠다라고 거의 결심을 굳힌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예수 하나님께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이 끝나자마자 무섭게도 호통치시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씀하세요. 그 이스라엘 사람들의 속마음과 계획을 꿰뚫어 보시고 호통을 치시는 거예요. 그 말씀이 예레미야 오늘 본문 13절과 14절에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데도 너희가 나 주 너희 하나님의 말에 순종하지 않고 이 땅에 머물러 살지 않겠다는 것이냐? 그것만은 안 되겠다는 것이냐? 오직 이집트 땅으로 들어가야만 전쟁도 겪지 않고 비상 나팔 소리도 듣지 않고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리지 않아도 되니 그리로 가서 거기에서 살겠다는 것이냐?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것만은 안 되겠느냐? 어? 그것만은 안 되겠느냐? 겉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겠다며 문제는 가져왔는데 어때요? 결국에는 자기 마음대로 자신의 소원대로 해결하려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속마음을 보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 이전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속마음을 향해 직격탄을 날리시는 겁니다. 그들은 어떤 상태였어요? 심기를 거스린 바벨론 왕은 두려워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진정으로 경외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이집트가 자신들의 진정한 피난처가 되어서 안전하리라고 기대했어요. 하지만 진정한 평화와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의 품을 신뢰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들의 이 꺾지 못하는 고집 앞에서 하나님이 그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만은 안 되겠느냐? 그것만은 못 내려놓겠느냐? 그것만은 못 꺾겠느냐라고 하나님께서 되물으시는 겁니다. 네가 그것을 내려놓지 못한다고 하면서 네가 정말 나를 가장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느냐? 네가 나의 계획을 정말 신뢰한다고 말할 수 있느냐? 네가 분명히 모든 좋든지 싫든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한다고 말했으면서 나의 계획을 믿지 못하겠느냐라고, 그것 하나 꺾지 못하겠냐고, 그것만은 안 되겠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십니까? 내가 가진 가장 큰 문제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오고 계십니까? 겉으로는 가지고 온다고 하면서요. 가지고 왔으니까 난 이제 하나님의 응답만 기다리면 돼 라고 말하고 있으면서 하나님이 어떤 응답을 주시든 난 100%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어 라고 말하면서 내심 내 속에 그래도 요런 응답이 오면 참 좋겠는데 아직 응답이 안 오네. 그럼 내가 이쪽을 한 반발짝만 살짝 나아가고 있어 볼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시는 마음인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그 길로 가려고 내가 이미 해야 할 일과 가야 할 길을 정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들, 하나님은 그것조차도 내려놓고 그 고집을 꺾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것만은 안 되겠냐면서 되물으신다고요. 끝까지 내려놓지 못하는 나의 아집과 고집을 발견하라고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게 아닐까요? 저 역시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집과 이 가식적인 기도 앞에서 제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들, 큐티는 별게 아니에요. 말씀을 보면서 나를 발견하는 거예요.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을 발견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고집과 아집 가운데 겉과 속이 다른 모습이 바로 내 모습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제 삶 가운데 가장 터닝포인트가 됐던 게 바로 이제 회사 생활을 하면서 대학원을 다닐 때였는데, 그때 이제 가정도 꾸려야겠고 경제적 책임도 져야겠으니까 부담감과 책임감이 컸어요. 동시에 대학원을 졸업하면 내가 어떤 진로로 가야 할런지 고민과 갈등이 많았습니다. 대학원을 졸업을 앞두고 한 1, 2년 이상 기도했어요. 계속 하나님 어떤 길로 저를 인도하시려고 합니까? 하나님 저에게 앞으로 어떤 일로 저를 가르치시고 인도하실 겁니까? 보통 이제 신학대학원을 졸업하면 몇 가지 길이 있습니다. 가장 많은 길은 학업을 끝나면은 이제 전임 사역자가 돼요. 교회 풀타임 사역자가 돼서 뭐 전도사로 나가서 새벽부터 저녁까지 주일까지 다 해가지고 일을 하면서 배우고 또 그러면서 성장하면서 안수를 받고 목사로서의 전임 목회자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또는 더 공부를 원하는 분들은 뭐 국내에서나 해외에서나 공부 과정을 더 밟아요. 그래서 유학을 예를 들어서 미국으로 가서 박사과정을 한 10여 년 밟고 돌아와서 뭐 목회를 하는 경우도 있고 강의를 하는 경우도 있죠. 아니면은 아예 목회자로서의 길을 멈추고 하나님께서 부르심에 따라서 일반적인 일을 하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신학대학원을 나왔다고 해서 모두 다 목회자로서 전임 사역자가 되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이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신학대학원을 다니고 있을 때였고 주말엔 또 사역을 했었어요. 전도사로서. 그래서 주변의 사람들이 이제 직장도 튼튼하고 좀 이제 앞으로 이제 유망 전도해 보니까 차라리 계속 일을 해. 높은 직급에 올라서 거기서 뭐 전도도 하고 해봐. 막 반농담식으로 했어요. 회사 다니는 사람들이나 같은 동기들이나 그런 말을 했어요. 솔깃했지만 제 마음이 편하진 않았고 마음이 좀 편하지 않아서 내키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겉으로는 사람들에게도 그랬고 하나님 앞에서 서로 이제 기도하고 있다고, 진로를 두고 기도하고 있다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막 직급을 위한 시험도 보자고 친구가 보채겨서 막 시험도 준비하고, 그러니까 진짜 되면 어떡하지? 이제 길이 틀어지나? 근데 역시 공부를 안 하더라고요. 마음이 없으니까.
제 욕심에는 그런데 이제 신학적인 공부를 더 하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사실 이제 공부를 좀 제대로 못했다라고 하는 아쉬움도 있고, 그래서 사실 속은 그랬던 거예요. 유학 가서 박사학위 받고 국내로 돌아와서 우리 후학들을 가르치면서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살고 싶다. 교수가 뭐 지금은 조금 그래도 유망 직종은 아니지만 그때만 해도 굉장히 유망 직종이었거든요. 사실 그리고 제가 대학교 입학할 때, 20살 때 그 면접을 보시는 교수님이 두 분 앉아 계셨어요. 그래서는 이제 제가 나쁘지 않은 성적이었거든요. 그래서 수능을 보고서 교수님이 이 성적으로 우리 학교 지원하냐고. 그래서 어떤 꿈을 가지고 있니까 제가 20년 후에는 그 자리에 앉아서 제가 학생들을 면접을 보고 싶으니까 아이고 20년이나 걸려 막 교수님이 되게 격려해 주셨는데 그런 사실 꿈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가르치는 것에도 사실은 굉장히 저도 마음도 있고, 솔직히 교수라고 한 게 타이틀 멋지잖아요. 되게 안정적이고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이 제 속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겉으로는 공부 못한 게 아쉽고요. 제가 더 많이 배워서 하나님을 올바로 가르치겠습니다 했지만은 제 속에 사실은 그런 게 있었던 걸 시간이 지나서 점점 발견하게 되더라고요. 사실은 그것만 보면 안 되거든요. 그 10년이란 이상의 세월이 경제적인 부분도 굉장히 부담되고요. 제가 또 건강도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근데 그런 건 전혀 문제되지 않아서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생각에 미련한 마음으로 그냥 그런 생각만 가지고 있었어요. 막연한 기대감만 가지고 있었죠. 그러면서 어느 순간 기도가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유학의 비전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시면 진행은 하진 않겠지만 아직은 말씀이 없으시니까 일단 준비해 보겠습니다. 학교도 알아보고 학사 과정도 알아보고 어떤 교수님이 계신지 온라인으로 막 알아듣지도 못하는 수업도 좀 들어보면서 막 제 나름대로의 길을 뚫고 있었단 말이에요. 처음에는 모든 가능성과 모든 방법을 열어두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한다라고 하는 그 말은 했지만은 실제로 어느 순간은 제가 제 가야 할 길과 제가 해야 할 일을 제가 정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상황이에요? 하나님이 사인만 해주시면 되는데 그걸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사실 그게 비단 20년 전 이야기일까요? 아닙니다. 저는 지금도 제 속에 그런 갈등과 또한 고민이 진행 중입니다. 주님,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사역의 모습이 옳습니까? 제가 이 지역 다른 목회자들과 다르게 일을 이렇게 하면서 100% 여기도 못하는 것 같고 이것도 100% 못하는 것 같은데 제가 그렇다고 가정에 충실한 것도 아니고 교회에 100% 하는 것 같지도 않고 제 일에도 온전히 쏟지도 못하는데 제 모습이 맞습니까, 하나님? 언제까지 저를 이 상태로 두실 겁니까? 능력 없는 제가 이 작은 교회도 어떤 소중하다는 허울에 갇혀서 목회자로서의 타이틀을 중요시 여겨서 여기 서 있는 건 아닙니까?
여러분들 가운데도 갈등이 있을 거예요. 왜 없겠어요? 여러분들 가운데도 내가 가야 할 길과 해야 할 일에 대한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다고 말은 하면서도 내가 정말 100% 내려놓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순전하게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고 있는가라는 것에 대해서 왜 갈등이 없겠습니까? 저는 사실은 기도할 때마다 때로는 두렵고 떨리기도 해요. 하나님이 갑자기 이렇게 해야 하면 또 어떡하시지? 저렇게 하면 어떡하시지? 내가 정말 100% 순종할 순간 마음의 준비가 되었는가? 오늘 예레미야서에 나오는 이 백성들처럼 입으로는 행동으로는 와서는 예레미야 앞에서 말씀하시면 그것이 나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 순종하겠습니다. 다 준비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또 다른 꿍꿍이가 있는 건 아닌지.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되묻지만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십니까? 나의 정말 크고 중차대한 문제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려놓고 그분의 말씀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혹시 하나님의 응답이 내 기대와 다르진 않을까? 그것을 먼저 걱정하진 않으십니까? 하나님은 그것만은 안 되겠냐며 분명히 우리 마음속에 깊이 있는 그 고집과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그 불신을 꺾기 원하십니다. 그 모든 것을 내려놓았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가야 할 길과 해야 할 일을 보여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큐티 말씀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두고 그 가운데 나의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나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내 삶에 찾아오신 그 하나님은 어떠한 모습으로 지금 나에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내가 해야 할 일과 내가 나아가야 할 길은 무엇입니까? 라고 한번 묵상하기 원합니다. 사모님 잠시 불을 꺼주시고요. 오늘 말씀을 두고 여러분들 큐티는 여러분들이 하는 거예요. 말씀을 온전히 들었다라면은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서 주님 저에게 주시는 이 말씀 가운데 주의 말씀을 깨닫기 원합니다. 우리 오늘 묵상을 두고 질문을 잠시 올리니 여러분들께서 이 말씀 앞에서 한번 여러분들이 주시는 감동을 통해 하나님을 좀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세 가지 질문을 다시 한번 우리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찾은 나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또한 이 말씀 가운데 내 삶에 찾아오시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그리고 묵상 후 내가 가야 할 길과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다시 한번 여러분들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좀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우리 각자 본문을 천천히 읽어보시면서 이 질문에 한 가지씩 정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묵상과 질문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나의 찾은 모습이 있다면은, 하나님을 발견하셨다라면, 또한 내가 가야 할 길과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주님 주신 비전을 발견했다라면은 우리 그것을 두고 잠시만 조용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가운데 주님을 우리가 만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완악한 모습 가운데 나를 발견합니다. 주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에 100% 순종하려는 우리의 입술과 모양은 있는데 실제로 우리 마음 가운데서 잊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실 그 길을 밝게 알고 나아가기 원하오니 이 시간에 말씀으로 조명하신 그것들을 우리 가운데 삶 가운데 다시 녹여낼 수 있게 해달라고 각자에게 주신 만나신 그 하나님을 두고 잠시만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오늘 말씀 앞에 섭니다. 우리가 예레미야 42장 앞에서 하나님 앞에선 이스라엘 백성들 모습 가운데 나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겉으로는 하나님께 순종한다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복한다며 하면서도 실제로 우리 속에서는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정하고 해야 할 일을 정해놓고 하나님께 듣는 척, 하나님께 간구하는 척 할 때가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의 완악함과 꺾을 수 없는 고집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께서 지시할 땅으로 가게 하옵소서. 우리가 이집트로 내려가 우리의 안위와 또한 우리의 평안을 스스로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계획하신 그 품 안에서 참된 평화와 안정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공동체 모든 지체들이 아버지 하나님 말씀 가운데 주님을 온전히 만나게 하옵소서. 1대1로 주님을 만나 정말 주님께서 주시는 감동을 통해 내 삶에 개입하신 그 주님을 날마다 만나길 원합니다. 우리가 삶을 가꾸어 나가듯이 영혼을 가꾸게 하시며 우리가 삶의 건강을 위해서 애쓰는 것처럼 주님과의 관계에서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묵상을 통해 더 깊이 주님을 알아 내 삶에 개입하시고 또한 섭리하시며 우리를 좋은 길로 이끄시고자 하시는 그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착한 양들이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